다니엘 천사 후엠아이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삼 일 오늘 예배를 통해서 저에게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러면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가 무엇이냐? 라고 물으십니다. 저는 성전에 앉아있는 성도들을 쭉 돌아보았습니다. 아버지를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은 영혼에 대한 사랑하는 마음인데 내가 어떻게 지금 이 영혼들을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물음입니다. 우리 성도들을 바라볼 때에 내가 어떤 마음으로 이들을 바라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제가 바라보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요즘 다른 데 초점을 맞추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버지, 저의 이 고백이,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이 고백이 진정한 고백이 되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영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 이들을 정말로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고 이들을 섬기는 것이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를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